예.
특히 국내에서 박사학위 받은
음.
그게 좀 어렵죠.
인문계 분들이 대부분 교수로 임용 안 돼서
맞아요.
음.
엄청나게 고생하시고 제가 아주 가까운 분도요 20년 동안 못했어요.
음. 보따리 장사죠. 그러니까 시간 강사 다니면서.
그리고 이게 인천대는
예.
갖은 의혹 속에 31살의 인천대 교수가 된 유승민 딸 유담. 윤석열이 조작 수사로 조민을 엮을 때 참 열심히도 말을 얹던 유승민은 이번에는 출가라도 한 듯 세상과 담을 쌓았는데 실상을 파고들수록 임만삼 보수의 민낯이 드러납니다.
국립대예요.
맞아요.
어, 맞아.
그러면 사립대가 지금 뭐 엄청 지방 소멸 시대이기도 해서 사립대에 있는 분들이 대부분 국립대로 좀 옮겨가려고 이렇게 노력하고
불안불안한데.
아.
이러는데도 잘 안 되는데 몇만 명의 그걸 뭐 유랑 강사단 뭐 이렇게도 표현하시더라고요.
어.
아, 옛날에 그 만들었었죠.
전국 유랑한다고 교수.
예. 아, 근데 궁금한 게 아까
아.
네.
심사하시는 분들 중에서 특정 교수들이 너무 밀려고 했다 이렇게 이야기한 분이 있었다고 했잖아요.
네. 네. 네네.
그러면 이제 심사위원회 누가 들어갔는지는 파악이 되셨을 것 같고, 그러면 그분들과 예를 들면 유승민 의원 전 의원 간에 뭐 학연이든 아니면 연구소 KDI에 같이 있었던 무슨 연이든 아니면 뭐 정치인으로서의 연이든을 좀 구체적으로 파악해 볼 수도 있지 않아요?
네. 그러게 말입니다. 근데 이게 저희가 확인했을 때는 그 무역학부 뭐 전 교수가 3차에 뭐 학문 우수성을 평가하는데 다 관여했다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
음.
근데 다 우수했다고 얘기하고 그리고 뭐 면접이나 뭐 강의 능력이 이제 상대 경쟁자가
아.
음.
뭐 형편없었다 이런 표현까지 써요. 근데 사실 되게 모멸감인데 오히려 그분은 경력이 훨씬 화려하고 저희가 2022년 때에 다른 곳에서의 강의에 대한 평가를 저희가 받아본 적이
아, 그래요? 상대 경쟁자 말 예?
음.
있거든요. 그분이 더 높아요.
아.